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오늘도 습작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너무 무리를 한 탓에 밤에 열이 38도까지 오르면서 편도도 많이 붓고 게다가 협심증 증상까지 발현되었다. 가슴이 조여오고 답답하고 숨이 차고 어지러우면서 속도 울렁거렸다. 순간 내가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다급한 마음에 신랑에게 전화를 했다. 여보, 나 많이 아파요. 어? 빨리 택시 타고 갈게요. 통증이 심해지니 랑님 기다리는 시간이 왜 이렇게 더디게 흘러가는지 한 시간을 기다리니 랑님이 아이스크림을 사왔다. 난 좀 어이가 없었다. 왜냐하면 내가 감기 증상이 있다는 사실보다 심장 어택이 온 게 더 중요한데 남편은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 분별이 안 되었었나 보다. 아휴, 술 취한 자를 붙들고 뭔 얘기를 할까 싶어 다음날 일어나기를 기다렸다가 여보, 가슴 통증이 온다는 건 응급상황이에요. 그럴 땐 119를 부르던지 병원으로 이송해야 하는 게 상식적인 거 아닌가요? 당신이 일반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명색이 종합병원에서 30년을 근무하셔서 환자들을 많이 봐왔을 텐데 정말 자기 센스가 빵점이다 라고 타박을 주니 겸연쩍은 듯 아 그래요? 다음번에는 그럴게요 라고 한다. 난 웃음이 나왔다. 여보, 내가 왜 119 안 부르고 당신 기다린 줄 아세요? 심장은 돌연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몇 분을 못 버티고 죽을 수 있는데 내 임종을 못 보면 당신이 얼마나 죄의식을 가지고 맘 아플까 싶어 전화한 거예요 라고 말했다. 남편이 다음에는 급하면 그냥 119 부르세요 라고 한다. 그런데 심장은 급작스럽게 상태가 나빠지기도 하지만 또 아무렇지 않게 좋아지기도 해서 119에 갔다가 중간에 좋아지기라도 하면 나 때문에 정말 응급 환자를 놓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전에 구급차 간호사로 근무하면서 터득된 지식이기도 하다. 오늘은 좀 쉬어야지 하면서 누워서 책 보고 강의 듣고 하니 좀이 쑤셨다. 환기가 필요했다. 매일 방앗간처럼 들리던 화장품 가게 언니가 외출한 탓에 아파트 내에 쉼터로 가니 할머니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다. 87세 할머니가 죽고 싶은데 죽지도 못한다면서 신세한탄을 하는데 눈물이 났다. 경로당을 가도 나이 많다고 딸을 시켜서 가지 못한다 하셔서 난 인문학에서 배운 건강박수와 유튜브에서 습득한 갑돌이와 갑순이 노래의 율동을 가르쳐드리니 너무 즐거워하셨다. 할머니는 기분이 좋아서 노래 한 자락을 부르시더니 나에게 답가를 요청하셨는데 우리 아파트에는 워낙 소음 민원이 많은 터라 시끄러우면 바로 수위 아저씨에게 제지를 당한다.
다음번을 기약하고 있는데 어떤 할머니 왈 지금 경로당에 프로그램 하는 거 있으니 가보슈 라고 하길래 헐레벌떡 뛰어갔다. 인지치료 강사들이 오셔서 수업을 하고 있었다. 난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즐겁게 수업에 동참하였고 1시간 뒤 수업이 끝나고 나서 집에 가려니 다른 할머니가 젊은 사람이 와서 같이 해주니 참 고맙네 하신다. 다음번에 또 와요 라고 손을 내밀어 주신다. 나는 네 라고 대답하면서 경로당을 나왔다. 어제 한바탕 죽음의 문턱에 갔다 오다 보니 사는 건 정말 먼지 같은 것이고 모래 같은 것이란 생각이 든다. 두번다시 오지 않을 오늘을 선물로 여기며 감사하며 살아야겠다.